이십일 세기 민족일보 티비 뉴스 브리핑입니다. 총 다섯 편의 뉴스를 준비했습니다. 팔월 이십육일 첫 번째 소식입니다. IPEF 장관급 대면회의 구월 개최, 십사 개국 참여. 이십삼 일 지나 러몬도 미국 상무부 장관과 캐서린 타이 미 무역대표부 대표는 다음 달 팔에서 구일 미 캘리포니아주 로스앤젤레스에서 IPEF 장관급 회의를 개최한다고 밝혔다. 아이피이에프는 조 바이든 대통령이 지난해 시월 동아시아 정상회의를 통해 처음 공개한 인도태평양 지역에서 중국의 경제적 영향력 확대를 견제하는 데 목적을 둔 다자협의체다. 지난 오월 이십삼일 공식 출범한 아이피이에프에는 미국과 남코리아를 비롯해 일본, 호주, 뉴질랜드, 인도, 말레이시아, 싱가포르 등 총 십사 개국이 참여한다. 남코리아에서는 안덕근 산업통상자원부 통상교섭본부장이 참석한다. 한편 아이피이에프와 관련해 각계에서는 미 농업계가 농산물 수출 관세를 인하하고 비관세 무역 장벽을 낮추는 데 이용하려 시도한다는 비판이 계속 일고 있다. 다음 소식입니다. 이란 IAEA 조사 철회돼야 핵합의 가능. 이십사일 모하마드 마란디 이란 핵 협상팀 고문은 트위터를 통해 아이에이이에이의 근거 없는 주장이 철회되기 전까지는 타결이란 없을 것이라며 아이에이이에이의 보고서는 매우 잘못됐으며 이란의 핵 프로그램은 해체되지 않을 것이라고 썼다. 앞서 아이에이이에이는 이란이 미확인 장소 세 곳의 핵물질 검출과 관련해 신뢰할 만한 해명을 내놓지 못했다고 주장하며 이를 규탄하는 이사회 결의안을 채택한 바 있다. 모하마드 에슬라미 이란 원자력 청장은 같은 날 국영 아이알아이비 방송을 통해 우리는 과거 수용했던 핵합의의 틀 안에서만 IAEA 핵사찰을 허용할 것이라며 제이씨피오에이가 부활한다는 것은 아이에이이에이의 미확인 장소 핵물질 문제에 대한 조사도 종결돼야 한다는 것을 의미한다고 강조했다. 또 미신고 지역에서 핵물질이 나온 것은 반체제 세력과 이스라엘의 조작이며 아이에이이에이가 정치적 목적으로 근거 없는 의혹을 제기한다는 것이 이란의 주장이다. 다음 소식입니다. 중국 국방부장, 대만 문제는 중국 내정. 웨이핑허 중국 국방부장이 상하이협력기구 국방부 장관회의에 참석해 대만 문제는 중국 내정이라고 거듭 강조했다. 이십오일 중국 국방부에 따르면 웨이 부장은 전날 우즈베키스탄에서 열린 상하이협력기구 국방부 장관회의에 비대면 화상 형식으로 참석해 대만은 중국의 일부라며 대만 문제는 중국 내정이라고 밝혔다. 또 낸시 펠로시 미국 하원의장이 대만을 방문한 것에 대해 중국은 강력히 반대했다며 중국의 이런 입장은 전 세계 백칠십 개 국가와 국제기구의 보편적인 지지를 받았다고 힘주어 말했다. 한편 상하이협력기구는 제도가 다른 국가들이 조화롭게 공존하고 상생협력하는 모범이라며 성공 사례가 됐다고 평가했다. 다음 소식입니다. 바이든 학자금 탕감 계획, 미 공화당 유권자들에게 뇌물 주는 것. 조 바이든 미국 대통령이 이십사일 대학 학자금을 일 인당 최대 이만 달러까지 감면해주는 학자금 대출 부채 탕감 계획을 발표했다. 중간선거를 앞두고 민주당의 핵심 지지층인 청년층과 흑인 등을 겨냥해 승부수를 던진 것으로 보인다. 이에 미 공화당은 유권자들에게 뇌물을 주는 것이라며 거세게 비판했다. 밋 롬니 공화당 상원의원은 유권자들에게 뇌물을 주는 조치가 단행된 것을 보니 슬프다며 바이든의 학자금 대출 탕감은 민주당이 표를 더 가져다 줄지는 몰라도 모든 미국 가정에 부담을 키우는 인플레이션을 끌어올 것이라고 지적했다. 한편 민주당 내에서도 비판의 목소리가 나왔다. 팀 라이언 오하이오주 민주당 상원 후보는 대학을 졸업하지 못한 미국인들에 비해 소득이 높은 대학 졸업자를 위한 돈풀기 정책은 미국 사회 전반의 물가 상승과 세금 부담 가중으로 이어질 수 있다고 우려했다.
마지막 소식입니다. 대만 내년도 국방예산 대폭 증액. 대만이 내년도 국방예산을 올해보다 대폭 증액하기로 했다. 이십오일 로이터 통신 등은 대만 정부가 내년도 국방예산을 올해보다 십삼 점 구 퍼센트 증액하는 것을 골자로 한 이천이십삼 년도 예산안을 의결했다고 보도했다. 대만 행정원의 의결을 거친 내년도 예산안은 올해 예산보다 이십 점 팔 퍼센트 증액된 이조 칠천백구십억 대만 달러 규모로 편성됐다. 특히 국방 예산은 올해보다 십삼 점 구 퍼센트 늘어난 오천팔백육십삼억 대만 달러로 책정됐다. 한편 중국은 낸시 펠로시 미 하원 의장의 대만 방문 후 대만 섬을 포위하는 대규모 실사격 훈련을 진행하고 대만 상공을 통과하는 미사일을 발사하는 등 연일 군사적 공세를 강화하고 있다. 팔월 이십육일 뉴스브리핑 마칩니다.